최근 쓰리디 콘텐츠를 기반으로 하는 가상현실 기술이 상용화되면서 쓰리디 모형화에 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 차원 인체 모델 복원 기술은 이미지 속 사람의 인체를 본떠 디지털상의 쓰리디 모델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삼 차원 인체 모델 복원 기술을 이용하면 사용자가 원하는 자세나 움직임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쓰리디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온라인 게임이나 영화 산업, 동작 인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삼 차원 인체 모델 복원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진이나 동영상과 같은 이미지를 기반으로 쓰리디 모델을 만들기 때문에 흔들리거나 흐릿한 이미지를 사용하면 부정확한 결과물이 생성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박인규 교수 연구팀은 블러가 있는 이미지에서 삼 차원 인체 모델을 재구성하는 방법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방법은 이미지 내의 블러를 보정하기 위해 학습된 디블러링 모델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걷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는다면 팔과 다리가 흔들리면서 흐릿한 블러가 생깁니다. 이러한 경우 디블러링 모델을 통해 보정하여 팔과 다리가 선명한 디블러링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디블러링 이미지 속의 인체를 재구성해 팔의 길이나 관절의 위치와 같은 구조 정보를 분석한 뒤 삼 차원 인체 모델을 생성합니다. 본 기술은 흐릿한 이미지에서도 인체의 쓰리디 모델을 정확하게 재구성하는 기술입니다. 디블러링 모델을 사용하여 흐릿한 이미지를 선명하게 보정함으로써 이미지 속의 사람의 움직임이나 자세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본 발명으로 삼 차원 인체 모델 복원 기술의 사용성이 크게 개선돼 쓰리디 모델링을 기반으로 한 작업의 편의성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본 방법을 통해 야외 촬영과 같이 블러가 쉽게 발생하는 상황에서 촬영한 이미지를 기반으로 쓰리디 모델을 제작할 수 있어 보다 다양한 환경에서 삼 차원 인체 모델 복원 기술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삼 차원 인체 모델 복원 작업의 난이도를 낮추고 쓰리디 모델 제작에 필요한 촬영 시간을 단축해 작업 비용이 감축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